예, 장두식입니다. 사람들은 작가가 늘 상상력을 발휘하고 사건과 에피소드를 끊임없이 지어내고 또 무에서 스토리를 상상해낸다고 생각하는데 이는 아주 흔한 오해다. 사실은 그 반대다. 대중에게 작가를 알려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대중이 작가에게 인물과 사건을 가져다 준다. 잘 지켜보고 귀담아 듣는 능력을 유지하는 한 이야기들은 계속 찾아온다. 영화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은 이 인용구로 또 시작된다. 작가 슈테판 츠바이크의 말이다. 하지만 모든 작가가 저런 그 호사를 누리지는 못한다. 확인되지 않은 소문에 따르면 말년에 헤밍웨이는 어떤 방법으로든 자기를 그날 하루 글쓰게 만들어주는 사람에게 이백 달러를 줬, 줬다고 한다. 글쓰기를 시작하는 그 일 자체가 얼마나 어려운지 단적으로 보여준다. 그 소설 쓰고 앉아있네는 문지혁 작가가 펴낸 책이다. 제목에서 다소 그 모욕적이고 비아냥거리는 느낌이 묻어난다. 그런데 사연이 있었다. 작가가 몇 년 전 지병으로 병원에 다닐 때 의사 선생님이 또 당부했단다. 이 병을 고치려면 두 가지를 조심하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오래 앉아있지 말아야 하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해요. 그 문지혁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 리 없는 의사 선생님에게는 아무런 또 죄가 없었다. 하지만 그는 그 순간 참지 못하고 이렇게 대답하고 말았다. 오래 앉아서 스트레스 받는 게 제 직업인데요. 선생님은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고 작가는 진료실을 빠져나오면서 다짐했다. 언젠가 글쓰기에 관한 책을 낸다면 제목은 소설을 쓰고 앉아있네로 해야겠다고. 쓸모가 많은 이 책에서 눈길을 오래 붙잡은 대목은 예열하기다. 프로 작가라고 하더라도 작업실에 앉자마자 생각한 글이 슬슬 써져, 써지지는 않는다. 그 문지혁도 숱한 딴짓을 하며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한다. 도대체 나는 왜 이럴까? 자괴감, 역시 난 안 돼. 자기 비하, 오늘은 그만두자. 자포자기를 반복하면서 그것이 글쓰기에서 매우 자연스러운 단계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이다. 그 물리적 작업실에서 내면적 작업실로 들어갈 때는 그 문, 문지방 연결 통로를 지나야 한다. 그는 이제 그 시간을 거룩한 낭비라고 부른다. 아무튼 그 구간을 통과해야 뭔가를 쓰는 시간이 시작된다. 문지혁은 거룩한 낭비에서 진짜 작업으로 건너가는 마법의 주문도 알려준다. 딱 한 문장만 쓰자고 자신에게 말하는 것이다. 딱 한 문장. 거기에서 모든 것이 또 시작이 된다.
네, 박동규 주말 뉴스 부장의 이야기입니다만은 그 아무튼 레터라는 코너에서 소설은 쓰고 앉아 있네 라는 제목으로 그 이 내용을 발췌를 해서 같이 공유했습니다.